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의 제목은 무엇보다 마음을 지키십시오. 성경은 사람을 향하여 본성적으로 악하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죄에 무너지고 맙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심으로 다윗의 마음을 충동시키시는데, 다윗의 마음을 충동시켜 하신 일이 무엇이었냐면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역대상은 사단이 다윗을 유혹하였다 말씀하고 있지만 사무엘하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격동시켰다 말씀합니다. 이는 다윗을 범죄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마치 욥을 시험했던 마귀를 그대로 내어 버려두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에 악한 것들을 허용하셨다라는 말입니다. 그 악함은 다름이 아닌 바로 자신을 자랑하려고 하는 다윗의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요압이 인구 계수를 지시한 다윗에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백 배나 더하시게 하시는 분이시며 그리고 그것을 다윗이 보기를 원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면서 인구 계수를 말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의 힘을 사용하여 이스라엘의 전역을 돌며 인구를 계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약 십 개월간 돌며 조사한 결과 칼을 빼는 자, 다시 말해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의 수는 백삼십만 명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인구조사는 세금을 부과하고 군대를 만드는데 그 목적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왕의 힘을 강화할 수 있는 수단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나라가 얼마나 강한지 확인함과 동시에 자신이 이 나라를 일구어냈다라는 것, 그리고 자신의 왕권을 강화시키려는 마음으로 인구조사를 실시했던 것입니다. 인구의 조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교만했던 마음, 다윗을 드러내려고 했던 마음, 그리고 군대의 힘을 신뢰하였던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께 문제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왔던 다윗도 하나님께서 내어버려 두시니 자신의 마음의 유혹을 따라 죄를 짓는 모습을 봅니다. 사람은 이렇게 악하고 약한 존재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마음을 지켜달라 기도하십시오. 내가 강함도 내가 하나님을 믿은 것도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마음을 지켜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바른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마음을 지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사람의 죄된 본성을 이겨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 복을 보길 원하신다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복을 받게 하시고 그 복이 무엇인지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들을 이겨내게 도와주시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